이번에는 aria-label로 이름을 직접적으로 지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Aria label은 이름으로 사용할 만한 시각적으로 노출된 컨텐츠가 없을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. 대표적인 예가 바로 이러한 X 버튼일 겁니다. X는 문맥에 따라서 닫기로 해석될 수도 있고 삭제로 해석될 수도 있고 그렇겠죠. 만일 여기에 aria label이 없다면 버튼은 버튼 role을 가지기 때문에 자식 컨텐츠로부터 접근 가능한 이름을 계산하게 될 거고, 그렇다면 그 상황에서 버튼의 이름은 X가 될 겁니다. 하지만 X는 실제 이름이 아니라 닫기라던가 삭제라던가 그러한 실제 이름이 되어줘야 하잖아요. 이렇게 가시적으로 노출하는 컨텐츠와 이름이 상이할 경우 혹은 가시적으로 노출하는 컨텐츠가 없을 경우에는 aria label을 사용해서 이름을 강제해 줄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이름이 강제되는 건 앞서 보았던 자식 컨텐츠로부터 이름이 지정되는 역할을 가지는 요소의 하나에서 그렇고요. 따라서 이 경우에는 자식 컨텐츠를 모두 무시하고 aria label로 지정한 이름으로 강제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마크업에서 버튼에 접근 가능한 이름은 X가 아니라 close가 됩니다. 그 외에 랜드마크를 가지는 요소에도 aria label을 지정할 수 있는데요. 이 경우에는 자식 컨텐츠가 무시되는 게 아니라 해당 랜드마크의 이름이 aria label로 지정이 됩니다. 이 경우에 대해서는 랜드마크 적용하기 두 번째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좀 더 자세한 내용을 보실 수 있으니까요. 여기에서는 이 정도로만 언급을 하도록 하고요. 아래에 링크를 달아두었으니까요. 아래 링크를 눌러보시면 해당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aria label을 사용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. aria label을 적용하면 안 되는 유형의 요소가 있다는 겁니다. 이 링크를 따라가면 자세하게 기재가 되어 있으니까요. 내용이 좀 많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겠지만 살펴보시고 적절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내용이 정말 많죠. 또한 aria label은 눈으로 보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올바르게 적용되었는지 반드시 테스트 해봐야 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.